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난로에 보면은 불멍이라고 있죠. 이제 불보기 창. 근데 그 내열유리라는 그게 굉장히 비싸요. 한 5cm, 8cm 되는 게 10,000원이 넘거든요. 택배비까지 포함하면. 그래도 좀 크게 하려면은 돈이 더 많이 들죠. 그래서 제가 실험적으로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거 한번, 이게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 아시죠? 전자레인지에 보면 그 위에 그 유리판이에요. 유리판인데 요것도 이제 자칭 내열유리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온에도 견디는, 물이 흘러내려도 안 깨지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흠은 뭐냐면, 이 투명한 유리가 아니다 보니까 불멍이 자세하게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그래도 이걸 하게 되면 빨갛게 이제 불이 지나가는 모습은 볼 수가 있으니까 한번 이걸로 해볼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잘 커팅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게 그 내열 유리고, 그 다음에 뒷면이 보면은 이 오돌토돌한 게 이렇게 홈이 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과연 유리가 카타칼로 나갈지 안 나갈지, 제 생각에는 한 50대 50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리칼로 커팅을 하고 잘랐을 적에 왕창 깨일 수도 있고 아니면 성공할 수도 있는데, 이게 만약에 성공한다 그러면 요걸 이제 고물상 같은 데서 이렇게 가보면 이게 뒹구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2,000원이면 사거든요. 2,000원이면 이 폭이, 가로폭이 한 36cm, 세로가 27cm 나와요. 그러면 36이면은 4, 9, 36이니까 9cm씩 폭을 할 수가 있어요. 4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2,000원 주고 사와서 만약에 성공한다 그러면 이 불멍창의 유리를 500원, 단돈 500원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뭐 성공이냐 실패냐는 어떤 모험이니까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36이니까 9cm씩 자를게요. 9cm씩, 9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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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9cm. 자, 그 다음에 자, 자르려면 이제 그 유리 카타칼이 있어야 되거든요. 시중에서 보니까 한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 뭐 비싼 거는 뭐 몇만 원 하는 것도 있지만, 한 10,000원 주고 산 겁니다. 자, 10,000원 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90도 각도로 세워서 하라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윤활유를 넣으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 이제 뒤에 뚜껑에, 자, 이렇게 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머신유, 그러니까 미신기름, 머신유를 이렇게 부어서, 그 다음에 새 나오지 않도록, 자, 이를 끼우고, 자, 하는데, 여기 기름 넣는 그 목적이 뭐냐면, 뭐 이거를 잘 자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이제 자그마한 그 동그란, 그 다이아몬드 재질, 금강석이라고 그러죠. 금강석으로 된 아주 그 고밀도의, 그러니까 일반 쇠나 유리가 이렇게 밀도가 큰 거를 밀도가 적은 데다 대면 이제 선이 그어지잖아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윤활이 안 돼서 보통 베어링 집어넣을 수도 없는 거고, 이제 이게 돌아가는 건데, 이게 이제 이물질이 끼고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돌아가지 않고 그냥 이렇게 긁히는 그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윤활유를 뿌리는 겁니다. 저는 윤활유 안 뿌리고, 자, WD를 뿌리겠습니다. WD를 뭐 집에 있는 뭐 콩기름도 괜찮고, 안 그러면 윤활유 쪽에 넣으면 됩니다. 자, 이거를 좀 넣어주고, 자, 잠글게요. 잠그고, 자, 이거를 누르게 되면 여기 이제 펌핑 작용이 있어요. 펌핑. 이렇게 누를 때마다 이제 넣었던 이제 기름이 이쪽으로 이제 새 나오는 겁니다. 자, 처음이니까, 자, 여기를 한번 뿌리고 할게요. 네. 자, 요 준비는 다 됐고요. 자, 이거 그을 때는 강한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